노트북 구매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은 정보로 혼란스러우신가요? 그렇다면 노트북의 대장이라고 불리는 엘지 이공이사 그램 십오 코어 울트라 파이브를 추천합니다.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사십팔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할인해도 대박 찬스인데 지금 무료 할인 가격만 백이만 원인 사십팔 퍼센트 할인을 하다니 이거 정말 역대급 초대박 할인 아닌가요? 해당 노트북은 인기가 많아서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잡으세요. 살까 말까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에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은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제품 설명 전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gram 십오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정상가는 이백십만 원입니다. 쿠팡 할인 사십만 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쿠폰 할인으로 이십구만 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카드 즉시 할인 삼십만 원까지 적용받아서 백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백십만 원짜리 lg gram 노트북을 백구만 원에 살 수 있는 초대박 꿀정보, 무려 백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초특가 기회를 놓치실 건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으므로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해 할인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빠르게 선점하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체크해야 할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먼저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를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인터넷, 문서 작성, 유튜브나 오티티 시청 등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한다면 중저가의 제품으로도 충분하며 게임을 즐기거나 영상 편집 등 고성능 작업이 필요하다면 고사양 라인업의 제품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용도를 결정했다면 그에 맞는 사양을 살펴봐야겠죠. 상세 정보를 볼 때마다 낯선 용어들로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기억해보세요. 씨피유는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여 다양한 작업 수행을 빨리 할 수 있도록 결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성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램은 노트북의 단기 기억 장치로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파악하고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램 속도는 데이터가 씨피유 안팎으로 흐르는 속도를 결정하는데 램이 너무 느리면 휠커서를 돌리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됩니다. 팔 기가 램 정도면 일반적인 작업에 충분하며 고성능의 작업을 자주 한다면 십육 기가에서 삼십이 기가 램 이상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와 해상도는 사용자 경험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큰 화면은 작업 공간이 넓어서 편리하지만 휴대성이 떨어질 수 있고, 반대로 작은 화면은 들고 다니기는 좋지만 작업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해상도 역시 중요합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지만 그와 함께 배터리 소모도 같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대부분의 작업에는 풀에이치디 해상도가 적합합니다. 하지만 영상 및 이미지 편집, 게임 등 고해상도가 필요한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좀 더 높은 해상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데스크탑처럼 고정된 장소가 아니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노트북은 무게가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보통 무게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여야 가볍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다고 느끼는데요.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경우라면 무게와 크기를 꼭 체크해보세요. 최신 노트북들이 얇고 가벼워지면서 내장 포트 수를 많이 줄이는 추세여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포트가 포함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외부 장치 연결을 자주 한다면 유에스비-C와 A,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선랜 연결 등 나에게 필요한 다양한 내장 단자를 제공하는지도 꼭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엘지그램은 어떤 제품일까요? 그램하면 바로 가벼움이죠. 일 점 삼 킬로그램의 얇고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렇게 슬림한 바디에 다양한 포트들이 부족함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휴대폰과 노트북을 연결하여 자유롭게 사진이나 파일을 공유하고 전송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에스 종류에 따라 연결이 안 되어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엘지그램은 그런 걱정이 필요 없이 그램 링크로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제약 없이 자유롭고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 슬림 베젤의 대화면으로 쾌적하고 생생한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고 삼백오십 nit의 화면 밝기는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씨피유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윈도우 십일 프로 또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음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엘지그램은 생생한 입체 사운드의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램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을 말해주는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엘지그램은 항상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